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BMW F10 528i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저희가 트렁크에 설치를 해드렸고요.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에코파워팩 위치는 이제 트렁크 바닥 카바를 여시게 되면은 이렇게 메인 배터리가 위치해 있고, 이제 그 뒤쪽으로 저희가 스펀지를 이용을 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이쪽 보시면은 메인 배터리 입력단 쪽에 저희가 ANS 휴즈를 이용을 해서 제가 1차적으로 안전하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쪽 출력단 쪽에도 저희가 휴즈를 걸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저희 에코파워팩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23BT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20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1시간 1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320mA 기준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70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KC 인증, KN45 자동차 내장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